아니, 횟감이라고 보내놨던데 냉동이더라고. 반냉동. 뭐 요리를 해먹을 게 뭐 없나 생각해갖고 그냥 라면이나 끼리 물라고요. <laughs> 마늘 좀 넣고. 이 정도 넣을 거니까 물을 좀 이 인분 이상? 에이, 내가 어저께 분명 일기예보 봤는데 비 온다는 말 못, 못 봤거든. 비가 오더라고. 새우만 삶아서 까먹어야지. 니 와서 까도 귀찮다. 예. 에이, 아이, 많다. 이거 씨 넘치는 거 아이가? 다 넣겠나 이거? 좀 냉가야 되나? 아, 난 음식 남기기 싫은데 냉장고에 들어갈 데도 없는데. 맛있겠나 근데? 이야, 냄새 좋다. 치기 주네. 뭐 요리할 줄 모르니까 이게 횟감으로 받았는데 사진으로는 껍질이 다 까져 있었어. 근데 오니까 껍질이 안 까져 있더라. 내보고 까갖고 물하더라고.
귤 까라 그래.
아, 싱겁다 싱겁다. 수프가 하나 있는데 수프를 하나 넣어야 되겠다. 뚜뚜루뚜루뚜루뚜. 어우씨, 심하게 맛있겠는데. 이래가 맛없으면 씨. 아휴. 또 막 사람들 부러워할 끼야. 먹고 싶었어. 에이씨, 젓가락이 기니까 힘드네. 말이 필요 없다. 우리 편집하는 친구가 뭐, 뭐 먹을 때 말 좀 넣고 막 이래랬는데 뭐 말이 필요 좀 맛있는데 뭐. 와, 김치 플리즈. 어, 김치 요 있네. 아, 벌리라 마. 김치 입에 다 넣어줄게. 음. 개박시럽다고 이 사람은. 내같이 부드러운 남자가 어딨노? 소프트하고. 이거 왜 들어넣는 거 아나 이렇게 새우를. 아는 사람 한번 맞춰봐라. 경품 줄게. 행주 착불로. 아는 사람 있나? 집에서 라면 끓이면 뭐 한 세 마리씩 넣고 막 이러면은 한 일주일 먹겠다 일주일. 이 막상 대가리는 억수로 크네 이 새끼가. 어, 어, 어. 아, 아, 자. 아. 편집자한테 누나 슬프게 만드는 거예요. 와, 이거 지금 답 안 나오는 영상인데 하면서 보고 있을 수도 있는데. 아하, 씨. 아씨, 조디도 아프고 손도 아프고 막. 맛은 있네. 또 이거 혼자서 다 처먹고 치울라 하면 서글프대. 이 뒤로 제끼니까 딱 티 나오네. 먹는 방법이 있구나. 음. 도구를 이용해야지. 씨, 젓가락 놔둬놓고. 음. 맛있다. 딱새우 맛있다. 딱새우 맛있다. 음. 새우깡 물어. 새우깡. 혼자서 씨, 어? 맥도날드 가갖고 햄버거 사 먹으면서. 아, 맛있다. 부럽지? 어? 전부 부럽지?
오, 오.